그러면 이제 경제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기준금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준금리는 각국의 중앙은행이 결정하는 금리인데, 예금을 넣을 때 드는 금리, 적금을 들 때 드는 금리, 대출을 받을 때 적용이 되는 금리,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일상생활에 쓰이는 모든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리입니다. 기준금리에 대해서 좀 역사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코로나십구 시기에는 사람들이 외부 활동을 되게 많이 줄였잖아요. 그렇다 보니 경제가 굉장히 침체가 되었는데, 이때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로 낮추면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넣어두는 대신 여러 군데 돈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경제가 살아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시기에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기준금리가 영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낮았습니다. 기준금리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드리자면, 우리나라는 기준금리를 한국은행에서 결정을 하고요. 미국에서는 연방준비제도라고 하는 에프이디, 즉 페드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미국은 모두 매년 여덟 번의 회의를 거쳐 기준금리를 결정을 합니다. 좀 특이한 경우로 이제 일본을 들 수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아직도 기준금리를 굉장히 낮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해서 경제 침체를 거의 삼십 년 넘게 겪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는 상관없이 일단 경제부터 살리고 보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기준금리를 계속 낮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준금리가 어떻게 주식시장에 영향을 끼치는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준금리가 높으면 금융기관에서는 금리를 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보다 은행 예금을 넣어뒀을 때 이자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식 투자에서 은행 예금으로 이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주식의 인기가 시들시들해지면서 여러 가지 주식 종목들의 주가도 하락을 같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의 입장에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리가 높아지면 기업들은 사업을 위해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을 받기 부담스러워집니다. 금리가 높으면 대출을 받았을 때 이자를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기업들은 금리가 오르게 되면 좀 대출을 줄이게 되고 신사업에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기업들이 좀 이렇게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서 기업들의 주가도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렇듯 이제 기준금리가 오르면 주가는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기준금리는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주식과 비슷한 가상자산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가상자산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위험한 자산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가라앉듯 기준금리가 오르면 가상자산 시장도 침체를 겪게 됩니다.